지난 한 주 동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떻게 사셨습니까? 제정신으로 사셨습니까? 아니면 제정신 아닌 것으로 사셨습니까? 네, 지난주 말씀 가운데 있었죠. 우리가 지난주에 제정신으로 살면 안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제정신으로 못 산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삶의 환경이 어지럽고 힘들어서 어려웠던 분들도 계실 텐데 여러분들 제정신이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정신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 정신이 우리 안에 충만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듣기 전에 우리 앞뒤 옆에 계신 분들에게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정신으로 사십시오라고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수 정신으로 사십시오. 예수 정신으로 사십시오. 아멘. 제가 오늘 그 어, 설교를 준비를 하고 보니까 제 설교가 그렇게 어, 어, 별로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laughs> 제 마음에 안 드는 건지 주님 마음에 안 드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 이렇게 일부 예배를 하고 나서 이 설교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하고 더 잘 하나님 앞에 달려가기가 쉽지 않겠다라는 마음을 하고 있었는데, 주님께서 어, 지난번에 우리 중앙감독님이 오셔서 설교해 주셨던 설교 내용들이 줄거리가 쫙 떠오르면서 아, 그 말씀으로 같이 도전을 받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오늘 갑자기 어, 이 설교 어, 본문이 바뀌어졌습니다. 그리고 어, 급작스럽게 다른 방향으로 한번 우리 성도님들과 어, 다른 각도로 오늘 제가 한 말씀보다 어, 다른 말씀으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대 사회 속에는 세 가지 이 세상이요, 이 네 가지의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예전에 배운 적 있으시죠? 그것은 뭡니까? 땅과 물과 불과 공기 또는 이 바람, 이 네 가지 요소, 땅, 물, 불, 공기 또는 바람, 이 네 가지 요소로 되어 있다고 이 고대 사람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먼저 두 가지 요소, 이 네 가지 요소 중에 두 가지 요소에 우리의 이목을 좀 같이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요소들이 무엇이냐 하면 오순절에 나타났던 요소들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이 부활절이 끝난 이후에 우리가 이제 교회력으로 기다려야 되는 것은 오순절입니다. 부활절 이후에 오십 일 이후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오십 일 이후에 이 오순절에 나타났던 두 가지 요소에 대해서 우리 같이 좀 어, 주, 이목을 집중시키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시면 오순절 날이 이르렀을 때 제자들이 모두 다 함께 한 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가의 다락방이죠. 두려움으로, 걱정으로, 염려로, 실망과 좌절로 온 문들을, 온 방의 문들을 굳게 걸어 잠그고 그 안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오순절 날, 이천 전, 이천 년 전의 오순절, 그 오순절은 그 작년의 오순절과는 전혀 다른 오순절이었습니다. 제자들이 경험하였던 그 오순절은 전혀 다른 오순절이었고, 그리고 이날은 어제와도 다른 날이었고 그저께와도 전혀 다른 날이었습니다. 그 오순절 날에 급하고 강력한 소리를 내는 급한 바람과 불의 혀들, 두 가지 요소가 나타났습니다. 급한 바람과 불의 혀들이 그곳에 나타났습니다. 먼저 우리가 두 가지 요소인 바람과 불을 함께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두 가지 요소가 오늘 나타나는데 바람과 불을 함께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미국에서 좀 사신 분들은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이 바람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여러분들 미국에 살아보면 이 바람이 무시무시합니다. 그죠? 그래서 그 바람이 무시무시한 것들 여러분들 혹시 경험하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천십일 년에 미국의 미주리 주 조플린이라는 곳에 아주 무시무시한 토네이도가 강타를 하였습니다. 그때 집들이 그 바람 때문에 사라졌고요, 자동차들이 부서졌고, 더 놀라운 것은 이 사 층짜리 병원이 공중으로 부양되었다가 다시 그대로 땅에 떨어져서 병원 건물이 방향이 바뀌어질 정도로 강력한 바람이 불어쳤습니다. 많은 나무들이 바람에 쓰러졌고요, 간신히 서 있는 나무의 껍질이 다 벗겨졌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람의 힘은 과히 상상을 초월합니다. 또 이 미국의 땅이 크다 보니까 미국에서는 이 불의 힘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매년마다 미국의 숲속 어디선가에는 불이 나는데 그 불의 앞길을 가로막는 어떤 것이든 다 집어삼키고 파괴하고 부수어버립니다. 수천 수백의 평야가 그 숲속에서 일어나는 불 때문에 다 파괴하여져 버리고 맙니다. 이 두 가지 요소들인 이 바람과 불은 바로 오늘 제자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 오순절날 이 성도들에게 부어졌던 바로 하나님의 능력의 상징인 성령의 힘의 상징인 이 하나님 성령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러한 표시들이었습니다. 이 바람과 불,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의 상징과 심볼이었습니다.
이 놀라운 것은요, 이 급하고 강한 바람과 같은 소리로 성령의 불의 혀 같은 것이 임하여 이 마가 다락방에 기도하고서 숨어있던 백이십 명의 제자들에게 이와 같은 불과 이 바람이 임하였을 때, 성령의 역사가 임하였을 때요, 꼭꼭 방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 있었던 제자들이 이 오순절 이후에 예루살렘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말할 힘을 덧입게 되었고, 더 나아가서 십자가에 죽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메시지를 세상의 모든 언어로 선포하였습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제자들의 모습과 이 지금 오순절 이후의 제자들의 모습은 완전히 틀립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잡히시기 위하여 잡혔을 때 모든 제자들은 다 떠나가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인하는 그러한 일을 하였습니다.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여 있었던 연약한 무리들, 예수님을 따르며 몸을 숨고 있었던 무리가 다윗의 활기찬 거리로, 그 예루살렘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전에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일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들이 담대하여졌고요, 용감하여졌고, 주님의 영광으로 충만하였으며 결국에는 하나님의 대변자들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귀를 쫑긋 세우고 그 제자들의 이야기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시끄럽게 떠들던 예루살렘의 거리는 이 시끄러운 소리가 조용해졌습니다. 왜냐하면 너도 나도 메시아에 대한 메시지, 곧 구원자의 이야기를 그들의 언어로 듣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기 각국의 언어로 전 세계에서 이 오순절을 지키기 위하여서 올라왔는데 자기 나라 언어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두 가지 요소가, 요소가, 요소, 이 바람과 불이 있었듯이 이 사건에 대하여서는 두 가지 해석이 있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시면 이 오늘 오순절날 두 가지 요소가 임하게 됩니다. 바람과 불이 있었는데 이 두 가지 해석이 어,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 해석은 십삼 절에 보시면 사람들은 그들이 술을 너무 많이 마셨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분명한 음성을 듣고 경험하고 어떤 일을 해나가는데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그 음성을 잘못 들었다고 여러분들을 질타할 때가 있죠. 마치 이, 이 오늘 제자들이 그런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고 그 능력을 경험하여서 나아갔는데 술을 너무 많이 마셨다고 생각합니다. 그와 같은 일이 오늘 예루살렘에 벌어졌습니다. 제자들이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술에 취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과 같이 제자들이 한 방에 함께 모여 있었습니다. 백이십 명이 한 방에 함께 모여 있었습니다. 거의 한 주하고 반 이상 함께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을 때 바람과 불의 역사가 이 오순절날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그 모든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나아가 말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그 베드로의 모습은 이전의 베드로의 모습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저주하고 예수님을 부인하던 그런 베드로의 모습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다락방에 있었던 사람들은 베드로가 어떤 사람인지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행동하였는지 다락방에 있었던 사람들은 모두 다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고 하셨을 때 베드로가 결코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예수님을 꾸짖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하여 사단아 물러가라고 말씀도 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가시려고 했던 십자가의 길을 가로막고서는 예수님의 적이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 다락방에 모여 있었던 사람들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신문을 받으실 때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인하는 것을 다 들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은 베드로에게 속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바람과 불의 역사하심이 있은 후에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하였을 때 어떤 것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통치를 받는 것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담대하게 서서 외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 자리에 그 오순절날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아주 손쉽게 해석하는, 대적하는 이 사람들, 이 제자들을 대적하는 사람과 그 소리를 들은 사람들과 구경꾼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다락방에 모여 있었던 사람들에게 술 취한 무리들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순절날에 일어났던 바로 이 첫 번째 해석입니다. 술 취했다고 하는 해석이 바로 첫 번째 해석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해석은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약속하여 주셨던 것으로 설명하는 이 또 다른 해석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이 오순절날 일어났던 이 일이 어떤 일인지 또 다르게 해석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엘 선지자라는 오래된 선지자가 오순절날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예언을 하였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이전 몇백 년 전에 마지막 날에 대해서 선포하였습니다. 그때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이 부어질 것이라는 예언을 하였습니다. 베드로가 예루살렘 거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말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저를 보시고 이 사건을 해석하기 위해서 이 사건을 다시 한번 같이 해석해 봅시다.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만취해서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라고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오늘 오순절날 우리에게 일어나는 이 일은 그렇게 쉽게 설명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베드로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말입니다. 제 말을 들어보십시오. 이것은 몇백 년 전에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지금 오늘 여기에서 바로 지금 성취되어질 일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을 우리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에서 우리 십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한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아멘. 여러분들, 오순절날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두 가지 다른 각기 해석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해석은 냉소적이고요, 자연적이고 믿음이 없는, 영적으로 눈이 가리워져 있고 하나님을 부인하는 설명입니다. 또 다른 하나의 믿음은 충만하고 약속을 믿고 성령으로 살아있고 초자연적이며 하나님을 믿음으로 껴안는 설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이와 같은 두 가지 해석은 우리의 삶과 우리의 역사 속에서 계속해서 오늘날까지 반복되어지는 사실입니다. 오순절날 일어났던 이 성령의 역사를 이 두 가지로 해석하는 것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반복되어져 일어나고 있습니다. 성령님에 대한 이와 같은 해석은 일 세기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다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과연 이 오순절의 바람과 불의 사건을 축소시키고 무시하여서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아니라고 이야기할 것인가요? 여러분들 오늘 이 사건을 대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것을 오늘 어떻게 해석하시겠습니까? 오늘 오순절날에 두 가지 구성 요소, 바람과 불이 있었고요. 또한 두 가지 해석인 불신앙의 해석과 믿음의 해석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는 두 가지 가능성이 놓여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 사도행전 후반부에 보면 그 말씀이 사람들에게 들려졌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사도 베드로가 선포할 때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였고요. 그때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친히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간절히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외쳤습니다. 우리가 어찌할꼬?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듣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라고 베드로에게 이 삼천 명의 사람들이 물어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이십일 절에서 요엘의 말씀을 인용하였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리고 삼십팔 절에 베드로가 말하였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여러분들 사도행전을 쓴 기자 누가는 많은 사람들이 이 베드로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회개하여 용서받고 세례받았다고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몇 명이나 예수님의 제자 되었다고 나오고 있습니까? 무려 삼천 명이나 주님께 오늘 돌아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에게 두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의 삶 속에도 성령님을 껴안고 그 성령님을 받아들이고 성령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가능성은 성령님을 거부하고 성령님을 피하고 성령님과 단절되고 성령님을 무시하고 여러분의 힘과 능력과 지혜로만 살아가시는 것입니다. 미국의 대공황기인 천구백이십 년과 천구백삼십 년에 이라와 앤 예츠라는 부부가 미국의 이 서부 텍사스의 농장을 일구면서 이 살아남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 했습니다. 여러분들 서부, 서부 시대, 개척 시대 영화 보셨죠? 굉장히 황량합니다. 이렇게 바람이 휙 불면 그 죽은 나무가 떼굴떼굴떼굴 굴러가는 이 서부 시대 영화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그렇게 광활하고 황무한 곳에서 이 부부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도요, 그 서부 텍사스에 가시면 그것이 얼마나 광활한지 얼마나 황무한지 잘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예츠의 농장은요, 양을 키우는 농장이었는데 벌이가 아주 신통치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광활하고 메마른 땅에서 양을 키우니까요, 그것으로 세금조차 낼 수 없을 정도로 어려웠습니다. 먹을 것을 제대로 살 수가 없었고 아이들에게 신발과 옷조차도 제대로 사주지 못할 정도로 가난하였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보조금을 받지 않고는 살 수가 없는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석유회사 사람들이 예츠의 농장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예츠에게 말했습니다. 예츠씨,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 농장에 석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한번 이 농장을 조사해 보아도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 예츠씨는 잃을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 황량한 서부 텍사스 땅 하에서 금은색 금이라고 불리는 석유가 정말 있을 것이라고 예츠는 별로 기대하지 않고 땅을 탐사하도록 자기의 땅을 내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예츠씨는 그 땅을 그 석유업자들에게 빌려줄 것을 사인을 했고요. 그 석유업자들은 드릴로 땅 아래를 파내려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약 천 피트, 천 피트 정도 더 파내려갔습니다. 바로 그때 그 땅 아래에 어마어마한 석유 유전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날에, 첫째 날에 석유를 시추하는데 무려 팔만 배럴의 기름을 하루에 그 석유를 파냈을 때 시추를 하였습니다.
오늘날 그것을 예초의 석유밭이라고 부릅니다. 그곳에는 수백 개의 석유 유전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오 년 일월 십일일까지 일억 배럴의 석유를 그곳에서 시추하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길 바랍니다. 예초의 가족이 단순히 땅의 표면만 긁고 먹고 살아갈 때 입에 풀칠조차 하기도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깊이 묻혀있는 석유 유전에 그들의 삶의 수도꼭지를 연결하였을 때 그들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 석유는 아주 강력한 힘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을 정말로 풍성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상상할 수 없는 삶의 수준으로 변화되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가는데 두 가지 가능성이 여러분과 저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단순히 표면적인 신앙으로, 종교인으로 땅만 긁으며 살아가는 신앙입니다. 여러분들 고민하면서 염려하면서 걱정하면서 날마다 넘어지면서 쓰러지면서 간신히 간신히 신앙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꼭지를 강력한 영적인 우물에 연결시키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풍성함이 넘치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안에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믿음이 충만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것의 하나의 이야기는 오순절 이전의 이야기입니다. 오순절 이전에 열두 제자들과 백이십 명의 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그냥 신앙의 표면만 끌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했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했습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을 때 온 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순절날 강력한 바람과 불이 임하였을 때, 성령의 충만을 경험하였을 때 그 문을 박차고 나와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에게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 역시도 성령을 받고 성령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강력한 그 능력에 수도 꼭지를 연결시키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하여서 여러분들 오순절의 능력, 성령의 능력에서 소외되고 여러분들 떠나 있어서 연약한 것입니까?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요, 갈라디아 교회에 있는 교회에 편지할 때 그의 편지 거의 마지막에 다음과 같이 쓰면서 그의 편지를 요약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왜 자기가 그들에게 편지를 쓰는지 알게 하고 싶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 곧 율법에 사로잡혀 있는 성도들, 종교 관습에 사로잡혀 있는 성도들에게 무엇인가 아주 중요하고 근본적인 것을 말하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고 갈라디아서 오 장 십팔 절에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라. 그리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에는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성령과 보조를 맞춰서 살아야 한다는 것이 바로 바울이 강조하는 것입니다. 오순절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리고 특별히 여러분과 제가 영광스럽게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성령님은 그저 한 번만 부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천 년 전에 한 번 부어지고 끝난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임재하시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성령님을 소원하고 갈급하는 영혼에게 성령님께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부활절이 지난 이후에 이제 오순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과제를 하나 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이 오순절의 이야기를 드리면서, 이 오순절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영적으로 도전하고 싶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제 유월 첫째 주가 되면 오순절 성정, 성, 성령 강림주일이 됩니다. 우리 등마루가 이 한 달 내내 추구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저는 바로 이 성령의 충만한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수도꼭지가 하나님의 능력에 맞닿는 그 은혜의 역사를 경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신앙생활했는데 왜 넘어지고 쓰러집니까? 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지 않는 것입니까? 왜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의 사업과 직장 속에 임하지 않는 것입니까? 저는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안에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 이 한 달 내내 그리하여서 우리에게 영적인 과제는 그겁니다. 기도할 때 오 주님, 저에게 성령의 충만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제껏 맛보지 못했던 성령의 충만함으로 제가 이제 제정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이번 한 달에 여러분과 제 영적인 도전 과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유월 첫째 주에는 뭐가 여러분들에게 임해야 된다고요? 우리 가정에, 우리 개인에 주의 성령이 충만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이 이전의 가정이 아니고, 우리 자녀들이 예전의 가정의 자녀들이 아니고, 우리의 사업과 직장이 예전의 사업이 아니라 주님이 만지시고 주님이 이끄시는 주님의 능력이 임하는 그 놀라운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월 마지막 주 사순절의 시간을 보내고 종려주일을 보내고 고난주간을 보내고 부활주간을 보내고 자칫 우리의 영적인 방향성을 잃어버릴 수 있, 있지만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삶 가운데 부, 주님의 부활의 삶을 소망하면서 오늘 이 아침에 특별히 오순절에 부어주셨던 성령을 우리도 갈망하게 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우리는 얼마만큼 성령의 그 은혜에 민감했습니까? 성령의 역사하심에 민감하고 그 성령에 순종하였습니까? 주님, 오월 한 달 성령 강림주일이 임하기 전에 우리가 이 성령님을 체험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님을 경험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고 간구하는 영혼들에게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채워 주시옵소서. 이전에 내가 아니라 주님이 새롭게 하여 주시는 새로운 나로 변화되는, 우리의 세상의 옷은 벗어버리고 주님의 권능의 옷으로 덧입는 오순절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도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우리 성도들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